타워크레인 풍속 풍향계 에스케이티 공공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박스에서 꺼내서 덮개를 벗겨 놓고 보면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자체가 센서 본체입니다. 센서. 센서 본체고, 어, 비닐 나와 있는데 이제 캡을 열고, 아, 얘는 그 밑에 고정할 수 있는 봉, 여기다 이제 원하신 장소에다, 어, 같이 끼워서, 어, 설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이제 모니터가 있고, 어, 모니터가 따로 있고, 아답터가 이쪽에 있는 아답터 제가 따쪽에다 좀 빼놨고요. 얘는 위에 그 풍향을 가리키는 센서를 위에다 꼭 장착해야 됩니다. 여기다 풍향. 어, 그리고 얘는 이제 기압하고 온도되는 별도, 어, 이 모니터 옆에 같이 놓는 건데, 여기에도 이제 온도와 기압이 같이 표시가 돼요. 얘가, 얘 건전지가 들어가야만이 그 기압이 표시가 되니까 얘도 배터리를 넣어서 장착하시면 되고, 요거 이제 고정 팬, 그리고 얘는 이제 아까 그 온 센서를 고정할 수 있는 볼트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여기 풍량, 풍속, 어, 온도, 습도, 얘가 이제 온습도계 센서인데 통을 하나 돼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장소에다 갖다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이제 바람이 불으면은, 어, 풍량이 잡히고, 아까 그 비행기 같은 거는 이제 풍, 아니, 얘는 풍속이 잡히는 거고 얘는 풍향이. 그래서, 어, 여기 안에다 배터리를, 어, 세 개가 들어있어요. 충전용 배터리가. 그래서 그 안에 차단 빈이 있으니까 따고 그걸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자동 그 태양열로 그 충전할 수 있는 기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 사용할 때 반드시 떼셔야 돼요. 그래서 센서는 이렇게 해서 설명이 다 됐고요. 모니터는, 어, 가서 제가 여기서 설치를 해서 아마 좀 보여드립니다. 기존, 어, 아답터를 갖다 놨는데, 이쪽 보면 옆에 보면은 잭이 있어서 잭을 넣고, 어, 여기는 그 에스디 카드를 해서, 어, 그 저장 기능할 때 이 카드를 옆에 끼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뒤에, 어, 스탠드를 꺼내서 오면 오픈이 될 겁니다. 그래서 뒤가 에스디 카드는 이 기가짜리를, 아니, 사 기가짜리를 하나 제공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따서 옆에서 끼면은, 어, 나중에 본체에 저장된 거를 에스디 카드로 옮겨가서 피씨상에서 그 볼 수 있는 겁니다. 현재 보면은 저 모니터가 아까 센서는 이제 원하는 타워크레인 옆에 설치해두고 사무실에서 이렇게 와서 보면은 얘는 와이파이로 해서 무선으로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공장에서는 백 미터까지 간다는데 보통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잡히는 거고요. 모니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오프닝 돼서 위에 보면 이제 풍속, 풍속 바깥의 온도, 그리고 여기는 기압, 어, 아니, 풍속은 여기 잡히네. 풍속, 풍량, 풍향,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 강우량계가 나오고요. 어, 내부 온도, 습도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고요. 얘 설치하는 방법은, 예, 사용하는 방법은 뭐 이 화면상에서는 요거는 밝기 조정하는 거고, 누르면 커지는 거고, 얘는 좀 줄어드는 거고, 얘는 껐다 켰다 하는 거고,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에 보여지는 게, 어, 엑셀 보여질 건지 그림으로 보여질 건지 이제 요런 버튼이고요. 한 번씩 보시면 크게 되긴 없고, 얘도 이제 그 지금 강우량이 뭐 어떤 형태로 보여질 건가, 요거를 이제 보통 일로 본다면은 어, 어, 정말 디데이 레인이라고 놓으시면 되고, 어, 요게 이제 메모리에 들어가 보면은 데이터 저장 값을 쭉 볼 수 있어요. 그냥 자체에 저장된, 어, 뭐 민년 미달 뭐 이렇게 해서 온도 습도 이걸로 볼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엑셀도 나오고, 그리고 다시 원위치 강제는 어, 빠, 빠져나가게 할 때는 이 화살표 턴 요 방향 하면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보는 거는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간단한 거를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세팅하는 방법, 이 망치 버튼을 이렇게 눌러요. 누르면은 셋업, 그게 뭐 날짜부터 시작하고 반영할 건지부터 나오는 건데, 어, 망치를 이제 눌러서 요 버튼을 아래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건데, 아래로 내리면 한 칸씩. 요거는 이제 그 어떤 방식으로 민년, 미달, 며칠을 할 건지를 표시하는 거 선택, 이걸로 아, 화살표 그냥 하고, 어, 이걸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뭐 시간을 올 건지 에이엠을 올 건지 뭐 할 때 선택하는 거고요. 이제 그게 선택됐다면 그냥 화살표 내려가면 돼. 그냥 자동으로 저장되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어, 데이터 민년, 미달, 며칠, 이것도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되는데, 보통 이제 몇 년, 와이와이 몇 년, 엠엠 미달, 디데이 며칠 돼 있고, 어, 온도를 이제 그 세 번째는 이제 온도를 볼 건지 화씨를 볼 건지 이것도 이제 선택하는, 보통, 어, 온도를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기압. 기본은 우리가 쓰게끔 세팅이 돼 있으니까 굳이 설명 안 해도 될 겁니다.